약 6,800만 년 전 공룡 시대의 끝을 내달리던 중생대 백악기 후기, 그간 전례 없이 거대해진 공룡들이 지상을 수놓았고, 마찬가지로 바다에서도 모사사우루스 같은 거대 해양 파충류들이 바다 생태계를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늘마저 또 다른 거대 파충류가 지배하고 있었으니 바로 케찰코아틀루스였죠. 이들은 익룡 중에서도 아즈다르코과에 속한 종으로 날개를 펼쳤을 때 그 길이가 무려 10m에 달했는데, 이는 현재 가장 큰 새인 알바트로스나 과거 초거대 맹금류였던 아르젠타비스는 비교조차 되지 않는 크기였고 경비행기와 맞먹는 수준이었습니다. 또 똑바로 서 있을 때의 키는 기린과 비슷했으며 무게는 최대 250kg에 달하는 지구 역사상 가장 거대했던 날짐승이었죠. 그런데 기린만 했던 케찰코아틀루스는 도대체 어떻게 하늘을 날아다녔던 걸까요? 아니, 정말 비행이 가능하기나 했던 걸까요?
O.
만약 가능했다면 이륙 방법은 어땠을까요? 또 이들은 어떻게 사냥을 해나가며 살았을까요? 오늘은 초거대 날짐승 케찰코아틀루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때는 1971년, 당시 지질학 대학원생이었던 더글라스 로스는 텍사스 빅벤드 국립공원의 자벨리나 지층에서 익룡의 것으로 추정되는 거대한 날개뼈 몇 점을 발견합니다. 그러고는 녀석의 이름을 아즈텍 신화의 깃털 달린 뱀신을 뜻하는 케찰코아틀과 항공산업의 개척자였던 존 노스롭의 이름을 따 케찰코아틀루스 노르트로피라고 이름짓죠. 당시 로슨의 발견은 사이언스지를 비롯해 뉴욕타임즈의 첫 표지를 장식할 정도로 유명세를 탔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당시 묘사된 녀석의 wingspan은 51피트, 무려 15.6m나 됐습니다. 하지만 이후 케찰코아틀루스에 대한 연구가 보다 자세히 이루어지면서 지금은 그 길이가 10에서 11m로 줄어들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비행동물이란 명성은 여전했죠. 또 하체곱테릭스나 크리오드라콘 등 케찰코아틀루스에 버금가는 익룡들이 발견되면서 거대 익룡들은 백악기 하늘의 지배자로 묘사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바로 여기 이 하늘의 지배자란 부분은 수십 년 동안 고생물학자들의 논쟁거리였는데요. 일각에서는 지금의 새들 중에서도 일부 거대한 종들은 하늘을 날지 못하는 것처럼 케찰코아틀루스 역시 너무 크고 무거워서 하늘을 날지 못했을 거라고 주장했죠. 사실 익룡의 날개 구조를 보면 이런 주장이 나올 만도 합니다. 이들은 일반적인 비행 동물들과 골격 구조가 다른데요. 새는 3개의 손가락 뼈가 융합된 곳에 깃털이 달려 날개를 형성하고, 박쥐는 4개의 손가락 뼈에 날개막이 붙어있죠. 그런데 익룡은 희한하게도 네 번째 손가락이 무지하게 길고 오직 이 손가락뼈 하나로만 거대한 날개막을 지탱합니다. 물론 이 손가락뼈가 굉장히 굵긴 하지만 케찰코아틀루스의 경우 날개 무게만 해도 70kg이 넘었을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일부 고생물학자들이 이렇게 큰 익룡이 과연 날 수 있었을까란 의문을 품는 건 당연했던 거죠.
O.
물론 이들의 크고 긴 날개는 분명 비행에 쓰였을 것이라는 반대편 주장도 있었습니다.
1984년 항공기 엔지니어였던 폴 맥크레디는 동료들과 직접 모형을 제작해 비행 실험을 한 결과 이들이 날개를 퍼덕이며 날 수 있었다고 주장했지만 2010년 로열 티렐 박물관의 고생물학자인 도널드 핸더슨은 당시 연구진이 추정한 케찰코아틀루스의 몸무게는 고작 80kg에 불과했다면서 이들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그는 녀석들의 몸무게는 거의 500kg에 육박했기 때문에 비행은 어려웠을 거라고 언급했죠. 하지만 같은 해 11월 그의 주장은 바로 반박됩니다. LA 자연사 박물관의 연구원인 마이클 하비와 영국 고생물학자인 마크 휘튼 박사는 익룡의 뼈는 빈 공간이 많기 때문에 핸더슨이 추정한 케찰코아틀루스의 몸무게는 2배 이상 부풀려졌다고 언급했죠. 또 이들과 비슷하거나 더 큰 체중을 지닌 현존 육상 동물들과의 크기 차이를 보면 케찰코아틀루스가 얼마나 가벼웠는지 알 수 있다고 덧붙였죠. 그리고 이들의 무게와 날개 길이, 근육 등을 바탕으로 컴퓨터 모델링을 한 결과 이들은 4600m 고도에서 100km/h 이상의 속도로 비행했을 거라고 결론냈습니다. 심지어 마이클 하비 박사는 케찰코아틀루스는 체지방을 연료로 삼아 적게는 8000km, 길게는 32,000km까지 장거리 비행도 가능했다는 주장까지 펼쳤죠. 더불어 2021년 마크 휘튼 박사 역시 케찰코아틀루스 같은 거대 익룡들은 어린 시기에는 포식자를 피하기 위해 숲속 같은 장애물이 많은 환경에서 짧은 거리만 비행하다가 성장함에 따라 골격 밀도가 줄어들면서 성인이 되면 비로소 대륙을 횡단할 수 있는 비행이 가능했을 거라고 주장했는데요. 물론 이 주장이 터무니없다고 얘기하는 과학자도 있습니다. 지난 2022년 도쿄대학교의 동물학자인 사토 카츠오미 박사는 케찰코아틀루스 같은 아즈다르코과의 익룡들은 기류를 타고 오랜 시간 비행하는 능력이 부족했다면서 이들은 현존하는 아프리카 큰 늑시나 남부 땅 코뿔새처럼 비행은 할 수 있지만 짧은 거리만 비행했으며 대부분을 육지에서 보냈을 거라고 반박하기도 했죠. 하지만 어찌되었건 현재는 대부분 고생물학자들이 케찰코아틀루스도 비행이 가능했을 거라는데 중점을 두고 있긴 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바로 도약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큰 날개와 강한 날개 근육이 있더라도 비행을 위해서는 반드시 도약이 필요한데 문제는 이 도약은 날갯짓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이죠. 그도 그럴 것이 새만 보더라도 날갯짓으로만 도약하는 것이 아니라 도약할 때 힘의 80% 이상을 날개가 아닌 뒷다리 점프력에서 얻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는 다시 250kg에 달하는 거구가 어떻게 도약이 가능했을까라는 질문으로 이어지죠. 마이클 하비 박사는 아마 케찰코아틀루스의 도약법은 뒷다리로만 도약하는 새와는 전혀 달랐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는 케찰코아틀루스가 박쥐와 비슷했을 거라고 언급했는데요. 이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박쥐는 걸을 때 네 다리 모두 이용하는데 익룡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이 도약 장면입니다. 박쥐를 보면 날개가 있는 앞다리를 이용해 힘차게 도약해 날아감을 알 수 있죠.
하비 박사는 케찰코아틀루스 역시 가느다란 뒷다리는 보조 역할을 하고 주로 근육이 많은 앞다리를 이용해 이렇게 도약했을 거라고 설명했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앉은 자세에서 뒷다리를 잔뜩 움츠렸다가 쭉 펴면서 도약했을 거라는 주장도 있어 아직 의견이 분분한 상태죠. 자, 그런데 이들의 비행만큼이나 고생물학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된 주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사냥 방법이죠. 케찰코아틀루스 화석을 처음 발견한 로슨 박사는 이들이 발견된 화석지가 해안가에서 약 400km나 떨어져 있었고 화석지 주변에 큰 강이나 호수의 흔적이 없었다는 증거를 바탕으로 이들은 지금의 아프리카 대머리 황새처럼 죽은 동물을 먹는 청소부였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반면 텍사스 대학교의 고생물학자인 랭스턴 박사는 사체를 먹는 새들이 대체로 구부러진 부리를 지는 것과 달리 케찰코아틀루스의 부리 모양은 다른 동물의 살점을 뜯어먹기에는 부적합한 형태라며 로슨의 주장을 반박했죠. 특히 아래턱이 아래쪽으로 휘어져 있어 두 턱을 다물었을 때 약간의 틈이 생기는데 이것이 사체 청소부 새들의 부리와는 확연하게 다른 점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아마 케찰코아틀루스는 현생 집게 제비 갈매기들처럼 수면 위를 미끄러지듯이 날면서 부리를 수면에 대고 물살을 가르는 방식으로 물고기를 잡아먹었을 거라고 말했죠. 그리고 그의 이런 주장은 거대 익룡의 포스와도 퍽 잘 어울리는 사냥법이기도 했던 터라 10년 가까이 이어지며 대중들에게도 널리 퍼져왔었는데, 그러던 지난 2007년 링컨 대학교의 생태학자인 스튜어트 교수는 아즈다르코과의 익룡들의 부리 모양, 특히 아래턱은 바다를 활공하며 사냥하는 집게 제비 갈매기류의 것과는 엄연히 다르고 특히 수면 위를 가로지르는 사냥법은 물과의 마찰로 인한 에너지 소모 때문에 무게가 2kg 이상 나가는 동물에게는 적합하지 않다며 기존 가설을 반박하고 나섰죠. 그리고 지금은 이들의 부리, 턱, 목 등의 해부학적 구조가 현존하는 황새와 유사하다는 것이 드러나면서 아마도 이들은 육지나 개울가를 성큼성큼 걸으며 물고기나 양서류, 작은 파충류 등을 잡아먹고 살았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겐 이빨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의 새처럼 먹잇감을 통째로 삼켰을 것으로 보고 있죠. 거대한 파충류들이 하늘을 수놓았던 시대, 비록 그들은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졌지만 그들이 남긴 작은 흔적들은 잠시나마 우리에게 과거로의 경이로운 시간 여행을 선사합니다. 과학은 세상을 보는 창, 지금까지 과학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